안녕하세요. 오늘은 사 개월 아기 서진이가 물고기 친구들을 만난 특별한 날이에요. 서진이는 아직 세상에 대해 알아가는 중이지만 물고기 친구들을 보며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서진이는 아쿠아리움을 처음으로 엄마 아빠랑 방문했어요. 서진이는 똘망똘망한 눈으로 아쿠아리움을 둘러봅니다. 반짝이는 물고기들이 서진이의 작은 눈을 사로잡았어요. 커다란 수조 안을 자유롭게 헤엄치는 물고기들을 보며 서진이는 신기한 듯 눈을 깜빡입니다. 물고기들이 서진이 앞으로 반가운 듯이 다가와요. 물고기들이 무리지어 이리저리 움직이고 있어요. 알록달록한 물고기들이 서진이 앞에서 춤을 추는 것 같아요. 꼬리를 살랑이며 움직이는 모습에 서진이는 두 팔을 허우적거리며 반응합니다. 엄마, 아빠는 그런 서진이의 모습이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워요. 엄마 아빠는 서진이를 안고 물고기를 구경하고 함께 웃어요. 서진이는 물고기 친구들을 만나 행복한 시간을 보냈어요. 서진이의 작은 세상에 새로운 친구들이 생긴 것 같네요. 앞으로 서진이는 어떤 새로운 경험들을 하게 될까요? 서진이의 성장 이야기는 계속됩니다.